뒤에 서 계신 분은 앞쪽에 자리가 있으니까 앞쪽으로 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앉으세요, 같이. 오셨으면은
위원장님 계세요? 앉아주세요. 뒤에 계신 분들은 앞에 자리가 있으니까 앞쪽으로 들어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성민 씨, 밖에 계신 분 자기 몸 좀 감추시라고 해주세요. 곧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니 밖에 계신 분은 안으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박무배 의원님 앞쪽에 자리에 있으니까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행사 시작 전에 핸드폰은 진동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정3동 행정복지센터 주민생활지원팀장 김나영입니다. 지금부터 이재현 구청장님과 가정3동 주민이 함께하는 2019 생생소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원상 동장님으로부터 환영 인사 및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정3동장 김원상입니다. 그중에 바쁘신 가운데도 주민과의 소통을 위하여 우리 동을 방문해 주신 이재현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들을 가정3동 지역 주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한 바쁘신 가운데에도 주민과의 대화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각 단체장님들을 비롯한 주민들께도 특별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민 여러분들과 이재현 서구청장님과의 진솔한 대화가 우리 가정3동의 발전과 향후 구정 운영에 적극 반영되기를 기대하며 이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 주신 지역 원로 및 주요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53은 서구민을 위한 클린 서구, 행복한 서구, 함께하는 서구를 만들기 위해 온 힘을 다해 구정 운영을 하고 계시는 이재현 구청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 지역 경로당 어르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옥금 가정3동 경로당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손정숙 한국아파트 경로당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순자 한신그랜드 힐빌리지 경로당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지역 발전에 힘쓰고 계신 의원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규흠 더불어민주당 인천 서구갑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동주 인천광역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김미연 서구의회 복지도시위원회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정용신 서구의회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인갑 서구의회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다음은 지역 유관기관 및 단체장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종훈 인천 가석초등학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동호 가석파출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소규 가정 성남3 예비군 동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김태일 가정 3동 주민자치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정숙 가정3동 통장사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덕자 가정3동 주민참여예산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승자 가정3동 새마을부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순옥 가정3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성영미 가정3동 효녀 방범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순옥 가정3동 정화관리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장희 한국아파트 입주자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용명희 결혼시티빌 입주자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분들이 참석하셨습니다. 바로 우리 가정3동 주민 여러분들입니다. 서로 환영하고 축하하는 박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재현 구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토론 시간은 사실 오후가 바람직한데 21개 동을 하다 보니까 오전에 가정삼동이 잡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2019년 금년도 새해가 좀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부디 우리 가정3동 주민 여러분 새해 정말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새해를 다시 한번 언급한 이유는 우리 가정3동을 포함해서 우리 서구가 희망차게 금년에 그동안에 못했던 일들을 해내고 그동안에 불편했던 상황을 해소하고 미래를 위해서 힘껏 나갈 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토론의 연장선상에서 이 희망찬 한 해를 여는 데 있어서 그동안과는 좀 다른 속도를 내고 정말 행복한 우리 동네를 좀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작년에 제가 7월 달에 이 서구청에 근무를 시작을 하면서 처음으로 서구의 미래 가치가 뭘까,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할까, 서구 전체에 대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미래비전 선포식을 했고, 그게 그냥 계획으로 끝나지 않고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 많은 예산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계획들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예산을 1조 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에서는 서울에 잘 사는데 세 군데 빼놓고 우리가 처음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서울의 세 군데가 그동안에 예산이 깎였어요. 그래가지고 전국에서 우리 구단위의 지자체에서 재정 1조 원 시대를 우리가 재정 1조 원 시대에 1위인 서구를 만들어 냈습니다. 이것이 예산이 뒷받침돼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인원도 우리 구청 공무원들이 늘상 많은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이 모자라서 행정안전부로부터 74명을 따내서 난생 처음 우리 서구 역사상 처음으로 금년에 120명을 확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력과 예산이 뒷받침 시켰기 때문에 금년 한 해는 이러한 큰 그림 속에서 일을 할 수 있는 해다. 그리고 작년에 불과 몇 개월 전입니다만 권역별 토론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래 비전을 했는데 예산 내 이러한 많은 예산들이 어떻게 쓰일 것인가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동별로 1월 달에 동별로 이렇게 더 세세하게 큰 꼭지의 사업도 중요하지만 세세한 사업들을 어떻게 해나갈지를 주민 여러분의 의견도 듣고 또 우리의 생각을 나누고 또한 더 답답해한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말씀을 해주시면은 금년도에도 추가 경정 예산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주민 참여 예산이 있습니다.
처음으로 또 주민참여 예산을 3억 원대에서 무려 200억 원, 그것도 인천의 최고일 뿐만이 아니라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을 하게 됩니다. 이 예산을 넓혔다 이 얘기는 그만큼 주민께서 답답해 하시는 그런 부분을 스스로 제안을 하시고 사업 참여도 하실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다. 그래서 금년에 일을 하시면서 오늘 토론이 사실 시작이고 앞으로도 이런 것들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동장에게 또는 구청에 제안을 해주시면은 우리가 추가 경정 예산을 해나가는 과정에서도 주민분들의 의견 듣고 주민분들이 하고자 하는 사업들을 해나갈 것입니다. 이 가정동으로 봐서는 큰 꼭지에서 원도심권 개발이 재생사업의 이름으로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사업의 이름으로 이제 금년도에 또 실행계획이 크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거기에는 두 가지를 반드시 저희들이 해나가려고 합니다. 하나는 주민분들이 원하는 그러한 사업들, 주민분들이 불편했던 사항들을 해결해 나가는 게 첫째고, 두 번째는 전문가와 함께 기왕이면 주민분의 의견도 들으면서도 어떻게 하면 가치 있게 더 활력 있게 어떻게 하면은 그 부분이 일자리가 되게끔, 그리고 젊은이들도 또 들어와서 활력 있게 하면서 젊은이들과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도 일할 수 있는 분은 일할 수 있게끔 하면서 어울려진 그러한 그리고 그러면서도 뭐가 가치 있을까, 문화적 거리가 같이 있을까, 이런 테마들을 뽑아내는 해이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토론이 때로는 큰 사업, 때로는 동네 사업이지만 모두 우리 주민분들에게 행복을 높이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바탕으로 돼서 우리 함께 정말 이곳에 사는 것이 보람됐다. 또 미래에 정말 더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 시작의 해로 우리가 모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토론이 작지만 간단하게나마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문을 열어놓고 주민분들의 의견을 들어가면서 사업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김교흥 더불어민주당 인천 서구갑 지역위원장.